맛있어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제주 케일럿이라는 야채 뭐 되겠는데요. 어, 요거 뭐 겨울철에 뭐 극소량 출하된다고 돼 있는데, 예전에 뭐 호주 케일럿 뭐 그런 게 유명했다고 그러는데, 이 케일럿이라는 거는 미니 양배추하고요, 케일을 가져다가 접목해서 만든 미니 채소라고 돼 있더라고요. 가격은 꽤 비싸죠. 요 정도 되는 게 한 삼천육백 원 되는 거 반값에 구입을 했는데요. 스티커를 좀 떼봐야겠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, 어, 겨울철에 극소량 출하된다고 되어 있는데요. 베이컨과 다진 마늘, 식용유 등으로 기름을 내고, 어, 반으로 잘라서 함께 볶아주면 맛있는 뭐 먹거리가 됐나 본다고 하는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뭐 난생 처음 먹어보는 건데, 한번 저, 아, 약간 조금 좀 진짜 그 양배추 같이 생겼네. 배추 같은 그런 느낌. 자, 되어 있고요. 한번 그냥 이파리만 하나 먹어볼까? 자, 그냥 먹, 그냥 먹기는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음. 그냥도 먹을 만하긴 한데 무슨 풀 먹는 것 같아. 자, 요거 가져다가, 음, 뭐 그냥 기름에 볶아가지고, 음, 굴소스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한번, 음, 그냥 먹어보죠. 자, 씻어가지고 뭐 반, 삼분의 일씩 잘랐는데요. 이렇게 보니까 약간 두릅 같기도 하고. 자, 요거 한번 볶아서 먹어보지요. 음, 물기가 있어서. 어. 양념은 자, 굴소스 뭐 조금만 넣죠. 자, 조금만 넣어서 볶고, 여기다가 고기도 좀 넣고 해서 그냥 먹어봐야 제맛이려나? 자, 좀 해서 먹어보지요. 맛있겠다? 맛있으려나? 자, 뭐 그냥 살짝 한 일 분 정도 볶았는데요. 자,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음. 어우, 진짜 볶으니까 제맛이 난다. 약간 좀 숨 죽어가지고, 음, 양배추 맛, 그 아삭한 맛이 느껴지고요. 자, 이렇게도 먹어볼 거고, 물에다가도 한번 데쳐 먹어보죠. 다 조리해 갖고 왔는데요. 오, 요거 아까 볶은 거 괜찮더라고요. 요거는 물에다가 데친 겁니다. 자르지 않고 통째로 약간 한 삼 초 정도 뜨거운 물에 데쳤는데, 음, 요것도 괜찮네요. 조금 더 삶으면은 조금 더 부드러워지긴 하겠지만, 적당히 삶으셔야 좀 약간 생생한 맛, 어, 느끼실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, 마요네즈에다 찍어 먹어보게 되면, 음, 그냥 물에다가 살짝 드-, 데쳐 드셔도, 음, 좋은 것 같고요. 요거 괜찮더라고요. 굴소스 살짝 넣고 볶았는데, 음. 그 굴소스의 짭짤한 맛과 해가지고, 예, 독특한 맛이네요. 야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골고루 드셔보시게 되면 괜찮은 게 많긴 한데 좀 비싸죠. <laughs> 조각 하나에 거의 한 사천 원 돈 다 돼가는 돈 건데. 자, 고기랑도 한번 자 해서 먹어보시면, 음, 고기랑 먹어도 괜찮긴 하다. 음, 상당히 괜찮은 것 같으니까, 음, 이마트에서 이렇게 저녁 가시면 할인하니까, 어, 이런 것도 이럴 때 뭐 겨울에만 소량으로 난다고 그러고요. 가격도 좀 비싼 편인 것 같으니까, 자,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, 볶아 먹는 게도 좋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